어릴 때부터 꿈이 비행기 조종사인 소년이 있습니다. 그 꿈은 두 살 때부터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장난감으로 된 비행기를 한 번도 사거나 손으로 만져본 적은 없고, 다만 나무로 비행기를 만들어서 고무줄을 연결해서 가지고 놀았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어도 그 꿈은 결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행기 조종사는 최소한 한 번 비행에 나서면 일주일이나 이주일 정도는 집에 올 수 없단다. 그래도 내가 원한다면 비행기 조종사가 되어도 좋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 아이는 마음을 바꿔 먹었습니다. 마음을 고쳐 먹었습니다. 다른 어떤 것은 몰라도 내가 가족과 떨어지는 것은 결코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는 지금 미국의 건축 설계 회사인 팀 하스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날 하루의 사건, 아버지의 그 말 한마디가 결정적으로 그의 마음을 바꾸고 그의 인생을 결정짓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점이 모여서 직선이 되는 것처럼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하루하루 지금까지 살아온 만큼 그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결정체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과 내일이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음을 잊어버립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가끔 여러분 드라마 또는 실제 생활에서 보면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또는 어린 자녀들 중에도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의사로부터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합니다. 이런 통보를 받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의 인생은 오늘과 내일 사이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다 보셨죠? 삼월 칠일 날 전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의 부인 낸시 여사가 구십사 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삼월 칠일은 낸시 여사에게 있어서 오늘이었고 삼월 팔일은 내일이었습니다. 결국 오늘을 넘기지 못하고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확실히 우리의 삶은 오늘과 내일 사이에 있고 오늘과 내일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과 내일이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우리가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태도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째는 너무나 당연시하는 모습입니다. 어제의 삶이 있었고 오늘의 지금 삶이 있고 내일은 당연히 나에게 찾아올 것이다. 이 당연시하는 태도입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당연시하는 태도는 종종 우리들을 긴장이 풀어지게 하고 또 약간의 타락을 맛보게 하고 그리고 더 큰 타락으로 우리를 몰아가기도 하고 아직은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좀 더 좋은 환경이 주어지면 나는 그때 나의 인생을 전력질주하겠다. 이렇게 아니란 생각을 우리에게 던져주기도 합니다.
아멘.
당연시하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당연시하다 보니까 하루하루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아멘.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오늘이 있으니까 내일도 있을 것이고 이것은 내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당당한 내게 주어진 권리라고만 생각하지 하나님 앞에 오늘과 내일을 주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지 못합니다.
아멘.
여러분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어젯밤에 주무실 때 감사기도 드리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의 사랑과 새로운 은혜로 한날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습니까? 만약 그 누군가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날들, 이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의 날들을 진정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한다면 그의 영혼 몸, 그의 하루의 삶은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하루가 지나갔어요. 이제 잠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오늘도 주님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잠을 잘 수 있다면 그는 미래에 우리에게 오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당겨서 오늘 천국의 실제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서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보다 죄가 더 많은 줄을 아느냐.
어느 날 보니까 실로암이라는 그 지역에 높은 망대를 세워놨는데 망대가 그냥 무너지면서 열여덟 명이 압사하고 다치고 죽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저 사람들 저렇게 망대에 깔려서 죽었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고로 죽은 열여덟 명이 지금 아직도 살아있는 예루살렘의 도시에 살고 있는 너희들보다 죄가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느냐. 오히려 살아남은 자들에게는 아직도 그날이, 그 하루가 회개할 날짜이고 회개로 삼아야 할 날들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당연시하면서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지 못하면서 오늘과 내일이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이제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 사람들은 자기 자랑에 떨어지기 쉽습니다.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해라. 내 입으로는 너를 자랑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의 입술이 너를 칭찬하게 해야지 내 입으로는 하지 말아라. 이 두 번씩 이렇게 강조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는 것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자기 자랑에 매여 있는 존재인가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자기 자랑. 이것은 지금까지 과거에 살아오면서 내가 이룬 업적에 대한 것이고, 오늘도 내가 손에 잡고 있는 것들에 대한 자랑이고, 미래를 전망하면서 미래의 삶 가운데서도 내가 분명히 자랑할 것이 있다고 여기는 이러한 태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요, 본래 이 자기 자랑, 이 교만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었고, 온 인류가 바로 자기 자랑이라고 하는 그 죄에 감염이 되고 그것이 지금까지 전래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범죄한 아담과 하와로 인해 교만, 자기숭배, 독립, 탐욕 및 거역은 인간의 기본적인 본질이 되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한 타락한 성품과 죄책과 저주는 후손에게 대물림되었다. 내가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라는 책을 쓴 닐 앤더슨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신학에, 신학교에 입학한 선배하고, 그땐 선생님이었죠.
고등부 예배를 마치고 이제 자전거를 함께 타고 가다가 자전거를 끌고 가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그 선배가 하는 말이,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나타나서 너 며칠 있으면 죽을 거야. 그런 말을 세 번이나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굉장히 이건 충격이잖아요. 여러분은 별로 충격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오늘 밤 자다가 주무시다가 꿈을 꿨네요. 내일 아침 일어났는데 너 며칠 있다 죽을 거야. 그러면 아마 충격받을 겁니다. 이십 대 초반에 팔팔한 청년한테 그런 이야기가 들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뭔 뜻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 저는 알겠어요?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랬죠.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노인네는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돌아가신 큰아버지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통해서 요새 내가 예배 생활하지 않고 기도 생활하지 않고 말씀을 읽고 듣는 생활을 조금 멀리 했더니 내 생각이 복잡해지고 내 의식이 흐려지고 어두워지고 또 내가 전교에서 일, 이, 삼 등 한다고 내 자랑에 좀 매여 있었다. 하나님이 이걸 나에게 경고하시는 음성으로 나는 들었다. 이렇게 그 선배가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자기 자랑에 종종 떨어집니다. 이 자기 자랑은 열등감의 표현일 수도 있고 또 그동안에 받지 못했던 것을 받으려는 보상 심리일 수도 있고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픈 그러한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자기 자랑은 보다 더 심각한 영적인 질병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놓치고 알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나타나는 질병, 이게 바로 자기 자랑입니다. 아침에 사과를 드시면 금사과라고 하지요. 이 사과가 몸에 얼마나 좋은지 몸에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또 우리 오늘 세례받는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들에게는 이 학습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두뇌 활동을 통해서 집중력을 높이기 때문에 아침에 먹는 사과가 좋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들으시는 것처럼 밤에 먹는 사과도 괜찮다는 거예요.
작년 이천십오 년에 미국의 여성 잡지인 그 우먼 헬스에서 밤에 야식이 먹고 싶어 하는데, 야식을 먹고 싶어 하는데 야식 대신에 먹으면 좋은 여덟 가지 그 음식을 발표한 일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는 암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섬유질이 풍부하고 그래서 포만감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사과는 밤에 먹어도 좋은 음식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사과는 아침에 먹어도 낮에 먹어도 밤에 먹어도 언제 먹어도 좋은 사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영적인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는 사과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지 않을 때 인간은 여지없이 바로 자기 자랑에 떨어집니다. 나의 삶이, 지금까지의 나의 삶이, 앞으로도 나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고 은혜 안에서만 분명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자꾸자꾸 입에서 자기의 자랑이 나갑니다. 영적인 질병, 자기 자랑에 떨어지기 쉽습니다. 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장 무거운 분노를 처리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돌도 무겁습니다. 또 모래도 무거운데 이것보다 더 무거운 것이 바로 미련한 자의 분노라고 말씀합니다. 돌과 모래보다 더 무거운 것이 있다. 비교급을 써서 말하는 거예요. 이 돌과 모래보다 인간 안에 있는 분노가 훨씬 더 무겁다는 겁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 굉장히 피곤하죠? 가끔 법원리에서 운전하면 앞에 포크레인이 털털털털 하고 갑니다. 근데 그 뒤에 덤프트럭까지 쭉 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빨리 가야 되는데 얼마나 갑갑한지 몰라요. 만약 그것이 한 십 분 이상 지속된다면 굉장히 피곤할 거예요. 그런데 이 포크레인과 덤프트럭은 우리 인간의 삶에 아주 큰 도움의 역할을 합니다. 아무도 들어 올릴 수 없는 땅을 파고 땅 다지기 작업을 해주고 그리고 아무도 들어 올릴 수 없는 거기에 있는 커다란 돌과 바위 덩어리를 그 크레인이 딱 들어 올리잖아요. 그리고 트럭에다가 실어줍니다. 그러면 트럭은 뒤에다가 잘 등짐을 진 것처럼 턱 그 돌을 실어요. 때로는 그 모래를 한가득 싣고 저 멀리까지, 사람이 원하고 필요한 장소까지 멀리까지 이 트럭이 가져다 줍니다. 트럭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이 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포크레인도 마찬가지죠.
포크레인과 트럭은 무거움의 대명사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삼 절에 우리에게 알아듣기 쉽게 말씀하십니다. 물질 세계, 돌과 또 모래라고 하는 이 물질 세계가 굉장히 무거운 것인데 이 물질 세계보다 훨씬 더 무거운 것이 있는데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가 더 무겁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있는 분노는 천근만근입니다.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처럼 내 몸이 얼마나 아픈지 천근만근 같아. 그래요. 우리 안에 있는 분노, 여기 미련한 자의 분노인데 이 말은 미련한 자가 막 분노까지 하면 그건 더 견디기 힘들다 이런 의미도 되지만, 그러나 미련한 자는 곧 우리입니다. 우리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분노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뉴스에서 보셨잖아요. 여섯 살 또는 일곱 살 됐다고 나오기도 하는데 그 어린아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그 아이가 그 계모의 학대와 친부 아버지의 그 방치 속에서 결국은 싸늘한 시신으로 며칠 전에 발견됐습니다. 실종신고하고 경찰에서 공개 수배한 지 삼 일 만에 야산에서 시신으로 발견이 됐어요. 미움을 동반한 분노가, 그 분노가 사람을 이렇게 죽이는 겁니다. 분노는 처리를 받아야 합니다.
아멘.
가장 무거운 분노를 처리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루를 살 때에. 분노를 어떻게 처리받을 수 있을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신성준 교수님이 영적전쟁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영적전쟁 이야기. 그 책에 보면 분노와 영적전쟁에 대한 이야기 부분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분노란 아무리 교양을 가진 사람이라고 해도 일단 거기에 빠지면 반미치강이가 된다. 마치 내리막길을 달리는 마차와 같아서 넘어지기 쉽고 넘어질 때는 크게 다치게 된다. 교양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게 분노라는 거죠. 그러면서 분노를 해결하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를 하는데, 첫 번째는 십자가 앞에 분노를 들고 나가십시오.
아멘.
그렇죠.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가는 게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당연한 방법입니다.
아멘.
두 방법 다 표출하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나가서 다 그 주님 앞에 분노를 말씀을 드리라는 거죠.
아멘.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나의 이 분노를 표출해야 되는데, 분노를 꼭꼭 쌓아뒀다가 폭발시키지 말고 분명히 분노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다만 말할 때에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함께 생각한 것처럼 내 아픈 감정을 그대로 담아서 표현하는 아이 메시지, 자기 전달법으로 표현을 하라는 겁니다.
당신의 그 말을 듣고 나는 몹시 힘들었습니다. 당신의 그 말 때문에 나는 밤에 마음이 아파서 한숨도 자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아픈 감정을 표현해야 한다. 사탄에게 틈을 타게 만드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이 분노는 이런 방법으로 표출해야 덕을 세울 수 있다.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좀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결국 분노를 처리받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분노는 유통기한을 잘 지키면 됩니다.
아멘.
저희 집에서 저는 이런 성격의 사람이에요. 우유나 빵이나 어떤 음식을 딱 볼 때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저는 단 하루도 지나면 입에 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궁금하네요. 근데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요새는 조금 변했어요. 밤에 우유가 마시고 싶어서 냉장고 문을 열었더니 서울, 서울 우유 이백 밀리리터짜리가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보니까는 어제까지야. 전에 같으면 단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찢어서 바로 쫙 버렸을 텐데 하루 정도야 하고 그 우유를 딱 꺼내서 마시고 잠을 잡니다. 근데 오늘날까지 멀쩡한 거 보면 뭐 괜찮은 거예요. 하루 지나도. 제 성격이 그래요. 여러분, 유통기한이 꼭 있죠? 왜 유통기한이 있어요? 우리 몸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 분노를 이야기하지만 핵심적인 구절, 유통기한을 가르쳐주는 구절 딱 한 군데 있죠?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삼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여기 보면 인간이 분을 낼 수 있다는 걸 인정합니다. 어떻게 분을 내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어제도 분내고 그저께 밤에도 분냈을지 모르겠는데 우린 다 분을 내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분을 내어도 죄는 짓지 말라. 그리고 분을 내어도 반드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야 한다.
아멘.
해가 지도록. 아침에 분을 품었는데 해가 다 졌는데도 불구하고 분을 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칠 절에 바로 따라 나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된다.
아멘.
틈은 뭐라 그랬죠? 발판입니다. 그 발판을 딱 발로 밟아 서서 이제 마귀가 활동할 수 있는 좋은 그 틈이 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무슨 이유에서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분노하였는데 그 분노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에 분노하는 사람은 어떡하죠, 그러면? 아, 저녁에 분노하는 사람 그 다음날 저녁까지예요. 하루 동안. 이 분노를 버리지 않으면 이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되고 분노의 영이 우리 마음에, 우리 영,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인들의 경우에는 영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들어올 수 없어요. 악한 영은 그 몸과 지정의와 육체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기분을 사로잡으면서 끊임없이 분노를 충동질하고 충동질하고 재생산해내게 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분노는 유통기한이 아주 핵심인데 유통기한이 얼마예요? 하루입니다. 하루예요. 이후 여과가 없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칙이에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의 영적 생명의 안전함을 위해서 하나님은 분노를 처리하되 하루의 유통기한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십자가 앞에 분노를 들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분노 감당할 수 없어요.
아멘.
주님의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가서, 주님, 제가 너무 힘이 듭니다. 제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아무개 때문에 제 마음이 너무나 분노합니다. 이 분노를 주님의 십자가 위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저도 또 아무개 아무개의 분노도 십자가 위에 올려드립니다. 이 분노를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처리하여 주옵소서.
아멘.
십자가의 권세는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생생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적용하는 순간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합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이 분노를 씻어주시고 이 분노를 처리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의 분노, 그의 분노, 당신의 분노, 우리의 분노를 처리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고 나서 또한 상대방에게 하루가 지나가기 전에 상대방에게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힘들고 아팠다 라고 그에게도 표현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인간에게 가장 무거운 분노를 처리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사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평안이 자신의 가치를 지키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니, 분내는 것도 굉장히 잔인합니다. 또 진노는 창수와 같다. 막 흘러 넘쳐버리는 이러한 물과 같은데 그거보다 인간에게 더 치명적이고 인간을 아프게 하고 죽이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사 절 하반절에 보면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투기.
부동산 투기 말고요. 음, 부동산 투기가 아니고 질투, 시기심. 우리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본성적으로 항상 모든 사람과 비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투기는 비교의식에서 나옵니다.
아멘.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는 비교합니다. 그의 외모를 비교하고 그의 재산을 비교하고 그가 가지고 있는, 그가 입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우리 자신과 비교합니다. 이렇게 비교하다 보면 우리 안에서 이 끊임없는 질투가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비교하다가 우월감에 빠지든지 열등감에 빠져버립니다. 자존감이 아주 낮고 열등의식이 많아서 나는 더 이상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환자에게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으로 인생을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보면 인생도 그렇게 흘러가지요.
아멘.
당신이 자신을 실패자라고 바라보면 인생도 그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당신을 보는 시각 말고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 그것을 결정하세요.
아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 말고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를 스스로 결정하십시오.
아멘.
인간의 경험과 지식과 또 의술, 이런 모든 것이 축적되어 나온 이 지혜로운 충고, 우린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그런 의학적인 도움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경우에는 그것과 더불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주목할 때 우리 자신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주목할 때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아세요? 너 어젯밤에 무슨 일 하다가 왔지? 너 이번 일주일 동안에 이러이러한 죄를 졌지? 물론 하나님 그걸 다 보고 계시지만 우리를 바라보실 때, 예배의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은 가장 먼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먼저 보십니다.
아멘.
그 피를 보시고 나서 그것을 믿는 우리를, 보혈의 피의 안에 있는 우리를 바라봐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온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 보혈의 피 안에서 우리를 바라보심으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용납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아멘.
이 하나님을 일평생 주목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비교의식 속에서 시달리지 않고 비교의식 속에서 시기와 질투심에 자신을 내몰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가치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평안이 임하게 되고 그 평안이, 그 깊은 평안이 바로 우리의 가치를 지키게 합니다.
아멘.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처지와 형편이 지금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시고 그 안에 있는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깊은 평안을 맛보게 되고 그것이 바로 나의 가치를 지키게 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세례 성례주일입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또 이미 세례를 받은 우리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합니다. 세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는 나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새롭게 한 사건이 바로 세례입니다.
아멘.
오늘과 내일 이것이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음을 우리는 종종 잊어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자랑에 매이고 자기 자랑에 떨어지게 됩니다. 가장 무거운 분노를 처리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깊은 평안만이 우리의 가치를 지키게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 세례를 받고 또 이미 세례받은 우리, 우리가 하루를 살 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